잡혔습니다. 바로 방생할게요. 낚시 못 간지 이 주째 잠정 휴업 중인 낚시용품들. 오늘을 위해 칼을 갈았다. 과연 기대에 부응했을지 한번 지켜보시죠. 안녕하세요, 풍상입니다. 오늘은 속초로 출조를 하려고 나왔는데 비가 조금씩 오네요. 속초에는 비가 안 오는 걸로 일단은 일기예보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난리도 아니어서 여자친구한테 겨우 허락을 받고 이 주 만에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세 시간 후 아바이 마을에 도착을 해서 구수로에서 원래 하려고 했거든요. 이쪽 저 안쪽이 구수로인데, 야, 코로나 맞나? 구수로에 사람이 꽉 찼어요. <laughs> 지금 저녁 열두 시인데 금요일. 그래서 신수로 쪽에서 여기 자리가 있어서 이쪽에서 한번 바로 준비하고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쪽에는 저기 조사님 한 팀만 있어서 밝으니까 일단 장점은 있네요. 바로 시작할게요. 준비를 하다가 외투를 벗었습니다. 이날 날씨가 영상 팔 도였거든요. 낚시하기에 아주 쾌적한 환경이라 조사님들이 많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보이시나요? 저기 있는 케미들? 조사님들 엄청나게 많아요. 도다리 잡으러 오신 것 같은데 저도 두 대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소대를 썼고 하나는 오 호대, 하나는 육 호대입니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왠지 느낌이 너무 잔잔해요. 이거 보세요. 물색은 나쁘지 않은데 너무나도 잔잔해가지고 잡어는 없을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큰 거 하나 나오면은 쓸만한 거 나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입질이 상당히 뜸한 편이어서 미끼를 슬슬 일 분에 한 번씩 끌면서 낚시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입질이 없어도 진짜 너무 없네요. 거의 처음 한 시간은 입질 한번 못 봤습니다. 여자친구한테 도다리회 먹게 해준다고 큰 소리를 쳐놓고 왔는데 아주 큰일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원투 낚시의 조과가 좋지 않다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시는데, 원투 낚시도 바쁘게 본인이 계속 미끼를 빨리빨리 갈아주시고 하시다 보면은 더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빠르게 십 분에 한 번 정도 미끼를 갈아줬습니다.
아, 그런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제가 입질은 딴짓해야 온다고 했잖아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다시 캐스팅을 하려고 하는데 입질이 왔습니다. 꾸벅하는 거 보이시죠? 제가 딴 데 보고 캐스팅하려고 하니까 바로 꾸벅합니다. 역시 고기들은 밀당의 고수인 것 같습니다. 왼쪽 로드에서 입질이 온 거를 캐스팅하느라 확인을 못해서 오른쪽 로드 텐션 잡고 다시 왼쪽 로드를 슬슬 끌려고 하는데 그때 고기가 들어있는 걸 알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 주 동안 출조를 못하다가 드디어 이 주 만에 첫 수를 했습니다. 이 주 만에 첫 수는 바로 도다리입니다. 깻잎 사이즈가 나왔네요. 그나저나 요즘에 낚시만 갔다 하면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캐스팅만 하려고 그러면은 다리가 풀립니다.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나이는 속일 수 없는 전형적인 삼십 대 후반이 된 것 같습니다. 그 뒤로 입질이 계속 없다가 입질이 왔습니다. 꾸벅하네요. 이게 전형적인 도다리스러운 입질인데, 도다리 같은 경우에는 미끼를 천천히 끝에서부터 물고 들어와서 먹는 스타일이라 요란하게 입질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거만하게 앉아서 릴링을 하고 있네요. 일어서 보겠습니다. 오늘 어쩔 수 없이 구수로에서 낚시를 못하고 쫓겨나듯 신수로에서 낚시를 한 것 치고는 간간히 고기가 나와주고 있네요. 다행입니다. 두 번째 어종도 바로 도다리입니다. 아까보다 사이즈가 약간 커졌죠?
사이즈가 안 나오죠 오늘? 미치겠네.
도다리 낚시 같은 경우에는 자주 확인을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 알 수 있는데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슬금슬금 물고 들어가다가 어느 순간에 대가 딱 일어섭니다. 어, 살짝 일어선 거 보이셨나요? 이때 도다리가 미끼를 물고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다리 같은 경우에는 큰 입질 없이도 잡히는 어종 중에 하나여서 릴을 살살 감으면서 들었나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보시면 저도 릴을 돌리고 있죠. 돌리다가 고기가 들어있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바로 후킹을 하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꽝 치는 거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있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오늘은 고기가 세 마리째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오늘의 대상어인 바로 도다리입니다.
잘 나가네요. 몸치. 몸치 삼 센티미터. 아이고, 초점이 안 나오네.
도다리를 세 마리를 잡고 그 이후 두 시간 동안 전어 한 마리와 애장어 한 마리를 더 잡았습니다. 근데 오늘의 대상어가 아니니까 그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과 영상을 끝으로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오늘의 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전어가 지금 위에서 헤엄을 치고 있죠. 밑으로 도다리 두 마리가 보이고, 가장 첫 번째로 잡은 작은 개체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방생을 했기 때문에 살림통에는 두 마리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로 전어를 방생을 하겠습니다. 아바이 마을에서 최근에 전어가 상당히 많이 나왔던 걸로 조사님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아직도 개체수가 좀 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도다리 두 마리를 방생을 하도록 할게요. 한 마리의 경우에는 이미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는데요. 그래도 자연의 품으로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헐! 보이시나요? 두레박을 같이 방생을 해버렸어요. 저거 꺼내려고 낚싯대 다시 회수해서 이짓저짓 다 해봤는데 결국 꺼내지 못했답니다. 의도치 않게 바다에 쓰레기를 투기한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만약 건지신 분이 있다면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이 주 만에 출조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조과는 도다리 세 마리, 애장어 한 마리, 전어 한 마리 총 다섯 마리를 잡았는데 뭐 큰 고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 주 만에 출조라 잡은 것 자체로 상당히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